퍼니처 무슨 백화점인가 봅니다. 지나가다가 어, 제가 지금 타일을 고르고 있는데 인테리어 타일 같은 거 베트남에서 다 수입을 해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어, 보고 고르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살펴봅니다. 지붕도 해야 되니까 기와라든지 강판 같은 것도 있고 요즘은 이런 게 유행합니다. 벽에 뭐 아트 월 큰 판으로 하나 붙이는 거 좀 많이 유행하더라고요. 타일, 아예 풀밭 모양 타일 같은 것도 있습니다. 이런 모양 타일도 참 재밌습니다. 아, 이거 디자인 어, 벽돌입니다. 디자인 시멘트 벽돌. 제가 굉장히 좀 젊었으면 이런 디자인 벽돌 회사를 한번 가고 싶다 이런 생각 많이 했습니다. 아직까지 그렇다 꿈을 완전히 접은 것은 아닙니다. 디자인은 벌써 좀 예쁘게 좀 빼지 않을까. 그냥 시멘트 벽돌이나 그, 그런 어, 담장 말고 이렇게 예쁘게 해놓으면 바닥에도 깔고 담장도 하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실내 인테리어도 어, 좋을 것 같아요. 디자인은 아주 다양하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